안녕하세요. 경리TV 한아란입니다. 이번엔 삼덕회계법인과 함께하는 출장경리 서비스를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출장경리란 전문 경리를 파견하여 단시간만 근무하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입니다. 출장경리는 어떤 회사에 적합하냐면 1인 기업이나 중소기업, 또 제대로 된 체계가 없는 스타트업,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그 외 다양한 업종의 소규모 사업자에게 적합합니다. 출장경리는 전문적인 회계 및 세무 지식이 있고 중소기업 근무 경력이 풍부한 전문경리로 이 전문경리가 직접 일을 해드립니다. 어떤 일을 해드리냐면 기본적인 경리 업무가 주된 업무입니다. 자금 일부와 같은 보고서를 작성해 드릴 수도 있고 세무신고 때 필요한 자료를 정리해서 세무회계 사무실에 넘겨주거나 월별 임금대장을 만들어 급여 계산도 가능합니다. 비품이나 소모품 관리도 가능하고요. 거래명세서나 세금계산서 발행도 합니다. 사용하고 있는 회계 프로그램이 있다면 거기에 기장도 하고요. 회사마다 조금씩 업무는 다를 수 있습니다만 대표님과 협의하여 업무하고 있습니다. 근무 방식도 회사마다 다른데요. 주 1회 4시간 방문이 기본입니다만 그 이상도 협의하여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새는 재택근무도 많이 하시죠? 사무실이 별도로 없는 1인 기업도 있고 그래서 재택근무로도 가능합니다. 그럼 왜 출장 경리를 써야 할까요? 보통 경리가 없는 회사는 대표님이 경리 업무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대표님은 이 업무만 하시는 게 아니라 회사 경영을 하셔야 하니 일이 많으실 텐데요. 일도 잘 모르겠고 일도 많고 하시는 대표님들, 사업에 집중하고 싶으실 때, 전문적인 경리 업무가 필요할 때 출장 경리를 부르시면 됩니다. 아니면 기존의 경리가 있지만 사업 규모가 줄어들어 그만두었을 때 경리가 그만둬도 할 일은 남는 거잖아요. 그때 쓰셔도 되고 사업 규모가 갑자기 늘어나 기초부터 탄탄히 잡고 싶으실 때도 필요하시겠죠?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하시거나 거래처 미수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으실 때, 이럴 때도 출장 경리를 쓰시면 좋습니다.
그럼 기존의 상주 경리를 고용할 경우에 인건비가 발생되죠. 2022년 최저월급이 약 192만 원 정도 있네요. 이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1년 이상 다니면 퇴직금도 줘야 하고 4대 보험도 회사 부담금이 발생돼서 추가로 비용이 나옵니다. 그 외에 각종 수당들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1년에 2,700만 원 넘게 3천만 원 가까이 비용이 듭니다. 그런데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월 최소 비용이 50만 원, 부가세까지 포함하면 1년에 660만 원입니다. 그럼 1년에 2천만 원 이상 절약 가능하죠? 돈 들여 상주 경리를 고용했어도 일이 많지 않아 놀고 있을 때 혹은 사업 규모가 너무 커져서 기존 경리 직원이 업무가 너무 많아 추가로 고용해야 하는 경우 전문 경리가 해드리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 요금은 최소 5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1인 기업 재택근무 기준으로 부가세는 별도예요. 회사마다 업무의 양도 다르고 근무 방식이 달라 더 자세한 사항은 협의하여 정합니다. 상담 문의는 삼덕회계법인의 최윤석 회계사님 혹은 허성민 회계사님께 하셔도 되고 저 경리TV 한아란에게 하셔도 됩니다. 문의하실 곳은 메일로, 메일 주소는 설명 더보기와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삼덕회계법인과 함께하는 전문적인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